찬영이가 이번에 별을 쏘다에서 오사카 여행 올렸잖아요. 근데 그걸 학교 선생님이 틀어줬다고요?
네.
오케이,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방학 숙제로 오사카 갔다 온 거 USB에 저장해가지고 그 방학 끝나고서 개학식 때 USB 선생님한테 줘가지고 애들한테 보여주라고 했는데 5교시에 선생님이 틀어줬어요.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트는데 그 이해되는 사람은 선생님이 손들으라고 했는데 3분의 1 정도밖에 이해가 안 됐다고 그래 이해가 됐다고 그리고서 3분의 1 정도밖에 이해가 됐다 했고 그리고 선생님도 잘 이해가 안 됐다 했어요. 그리고
뭐 찬영 뭐
그리고 어떤 애들은 막 한국판 버전 좀 해달라고 그리고서 한국판 버전 안 하면 죽여버릴 거예요.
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는 거네. 그 찬영이가 학교 숙제 때문에 오사카 여행 만든 건가요?
아니요.
그런 거 아니었죠.
네.
그 별을 쏘다 올리고 싶어서 올린 건데 그게 학교 선생님이 그렇게 보게 된 거네요.
네.
찬영이는 솔직히 기분이 어땠어?
처음에는 엄청 부끄럽고 떨렸는데 해보니까 엄청 좋았어요.
뿌듯하고 자신감도 생겼고 그랬습니까?
네.
박수.